안녕하세요. 신비신기입니다. 많은 분들이 그 구독자 공개를 설정을 모바일로 하는 방법을 모르셔가지고 제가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 영상을 올려드리는 건데요. 일단 유튜브 들어가서 이렇게 프로필 사진을 클릭을 하면 내 채널 있잖아요. 내 채널 클릭해서 들어가요. 내 채널 클릭해서 들어가면 여기 신비신기 이름 옆에 톱니바퀴 있잖아요. 톱니바퀴 클릭해서 들어가면 이렇게 내 구독 정보 모두 비공개, 내가 저장한 재생 목록 모두 비공개, 여기에서 내 구독 정보 모두 비공개가 이렇게 체크가 돼 있으면, 켜져 있으면은 비공개인 거고, 기본적으로 그렇게 돼 있는데 이거를 해제를 해야지만 공개로 돼 있어요. 그래서 이벤트 참여하실 분들은 제가 구독을 계속 하고 있는지 아니면은 구출을 했는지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이거를 공개 설정으로 바꾸셔야지 제가 이벤트 때 참여되실 거예요. 그러니까 구독자 확인되신 분만 참여시킬 거라서 꼭 이거를 공개 설정을 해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되신